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칠월과 팔월 재회운 타로로 당신이 재회를 바라는 그 사람과 다시 만날 수 있을지를 알아보는 타로입니다. 좋은 운을 가져가실 수 있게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립니다. 이번 타로에서는 네 개의 선택지가 주어집니다. 당신이 재회를 바라는 상대를 생각하며 네 개의 선택지 중 가장 마음이 가는 한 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하셨다면 이어지는 영상에서 해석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일 번을 선택한 당신. 이 시기 당신의 재회는 다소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다음 시기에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 상대는 당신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나 상처가 아직 많이 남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당신과 관련된 것들을 최대한 멀리 하려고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당신이 상대에게 연락을 먼저 하거나 접근하려고 하면 상대는 당신을 더 밀어내려고 하고 당신을 차단하려고 하거나 당신과의 관계를 완전히 끝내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상대와 다시 만나고 싶다면 이 시기는 최대한 무던하게 넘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신이 상대에게 노출되면 노출될수록 상대의 부정적인 마음이 커지는 시기로 그럴수록 재회의 가능성이 낮아지는 시기입니다. 상대는 현재 솔로일 가능성이 높고 당분간 새로운 연애가 만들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외로움이 자연스럽게 커지게 될 수 있습니다. 그 외로움이 커지게 되면 마음이 줄어들고 추억을 통한 긍정적인 마음이 생기면서 상대가 먼저 당신에게 연락을 해오거나 태도 변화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 타이밍을 노려 상대에게 다가간다면 재회가 가능하겠습니다. 이 번을 선택한 당신. 이 시기 당신의 재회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재회가 당신에게 긍정적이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현재 상대는 당신에 대한 미련이 있는 상태인 것으로 보입니다. 동시에 현재 만나는 사람이 없거나 만나고 있다고 하더라도 상대에게 마음이 크지 않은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상대에게 먼저 연락, 상대는 당신에게 마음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초기에는 이전과 같이 좋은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전에 이별했던 이유가 다시 문제가 되며 관계가 틀어지거나 상대가 당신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휘두르려고 하면서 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당신이 상대를 놓지 못해서 그 상황을 그저 견딘다면 당신만 힘들어지고 당신만 상처를 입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상대를 놓지 못한다고 해서 상대가 당신만을 좋아해주고 당신에게만 최선을 다한다는 보장이 없는 시기입니다. 당신은 어쩌면 이 시기에 상대를 놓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는 시도를 하는 것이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삼 번을 선택한 당신. 이 시기 당신의 재회 가능성은 높습니다. 상대는 당신에게 미련이 강하게 남은 상태이거나 혹은 최근에 있었던 어떤 일로 인해 당신에 대한 소중함 혹은 당신에 대한 마음을 다시 깨달은 상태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먼저 연락을 한다면 상대는 기다렸다는 듯 당신의 연락을 받고 당신과의 관계를 잘 만들어 나가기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 상대는 자신의 본색을 숨기고 당신에게 맞춰주는 척하며 일단 관계를 발전시키고 이후에 자신 마음대로 관계를 흔들려고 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신이 먼저 연락을 하지 않는다면 얼마 정도 시간이 흐른 뒤에 상대가 먼저 연락을 해올 수 있습니다. 상대는 당신에게 진심 혹은 노력을 전달하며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지나치게 밀당을 하거나 상대의 굴복을 요구하지만 않는다면 관계는 어렵지 않게 발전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당신은 나름대로 관계의 주도권을 당신이 가진 상태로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두 사람은 헤어짐이나 큰 다툼 없이 관계를 회복하고 좋은 연애를 할 수 있겠습니다. 사 번을 선택한 당신. 이 시기 당신의 재회는 어렵겠습니다. 상대는 이미 당신을 향한 미련을 다 지워낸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 당신 없이 나름의 행복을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상대는 얼마 지나지 않아 연애를 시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쩌면 현재 연애를 하고 있거나 썸을 타고 있는 중일 수 있으며 그로 인해 당신의 존재를 완전히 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당신이 연락을 하거나 당신이 나타난다면 현재에 충실하기 위해서 당신을 더욱 경계하거나 당신과의 관계를 완전히 차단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당신이 상대와 잘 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상황입니다. 당신은 아프고 힘들더라도 상대를 지워내고 잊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상대를 잘 잊어내고 새로운 출발의 시작점을 만들어낸다면 당신에게 서서히 연애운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바로 새로운 연애가 만들어지지는 않겠지만 서서히 만남을 위한 흐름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며 빠르면 시월, 늦어도 십이월에는 새로운 만남이 가능하겠습니다. 당신이 과거 연인에 대한 미련을 완벽히 지워내야 새로운 만남을 위한 흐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당신은 최대한 차분하게 그리고 완전히 상대를 잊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타로 운은 당신의 노력이나 흐름에 따라 변화가 가능합니다. 좋은 운을 가져가실 수 있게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립니다.